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마다 동행하신다는 사실이 큰 위로가 됩니다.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럽고 불안하지만 우리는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붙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을 통해 들은 주님의 음성입니다. 그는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전능한 자라고 선포하심으로 위로와 확신을 주셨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곧 시작과 끝이 되십니다. 알파는 그리스도, 그리스어의 첫 글자이고 오메가는 마지막 글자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께서 역사의 처음과 끝을 주관하신다라는 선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시작은 하나님께 있고 나의 마지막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수많은 변수 속에서 방향을 잃고 흔들릴 때가 있지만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큰 손이 붙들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이는 곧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임을 선포합니다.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는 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사람은 변합니다. 환경도 변합니다. 우리의 마음도 자주 요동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붙잡을 유일한 반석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능력 앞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직면한 문제를 바라보며 절망하죠. 질병과 가정의 문제, 경제적 어려움, 관계의 갈등 등 우리는 절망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며 우리의 삶을 능히 붙들고 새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사랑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불확실성으로 가득합니다. 경제는 흔들리고 사회는 분열됐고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다. 우리의 시작과 끝을 주관하시며 그 과정 속에서도 늘 함께 계시며 전능한 능력으로 우리를 지키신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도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계신 분 계십니까? 앞날이 막막해 보이시는 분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미 끝을 아시고 우리의 삶을 향한 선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비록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일지라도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은 결국 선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이 확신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주님, 저의 인생의 시작과 끝이 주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도 제 곁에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날마다 흘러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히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붙들며 시작도 주님께 맡기고 끝도 주님께 맡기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의 시작과 끝이 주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도 저희와 함께 하시며 장차 오실 주님을 소망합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전능하신 주님을 신뢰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알파와 오메가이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모든 삶을 맡기게 하옵소서 하는 기도를 잠시 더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